여름만 되면 모기 때문에 고생하시죠? 한밤중에 잠을 설치거나 아침에 일어나 보니 벌겋게 부어오른 목 주변, 도대체 왜 나만 물리지? 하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믿기 어렵겠지만요. 인류 역사에서 모기는 단순히 귀찮은 벌레 그 이상이었습니다. 해마다 전 세계에서 수십만 명이 모기가 옮기는 병으로 생명을 잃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서울까지도 말라리아 경보가 내려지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모기는 눈이 나쁘고 색깔 구분도 잘 못하는데요. 우리가 입는 옷 색깔, 마시는 술 한 잔, 땀 한 방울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누굴 물지 선택한답니다. 이쯤 되면 모기가 사람을 고르는 기준이 있나 싶을 정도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인학입니다. 의학 콘텐츠 채널 닥터 프렌즈에서 의학의 역사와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전문적으로 소개하고 있고, 의과대학에서 수년간 의학 교육과 감염병 관련 콘텐츠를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모기가 사람을 물게 되는 과학적인 원인, 말라리아처럼 위험한 질병이 어떻게 퍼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일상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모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기 쉽게 사례와 함께 쭉 풀어드릴 겁니다. 모기 퇴치제 뿌리고도 물려서 속상했던 분, 말라리아가 강원도나 강화도에만 있는 줄 알았던 분, 그리고 검정 옷 입으면 모기 잘 물린다는데 진짜일까? 궁금했던 분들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속이 시원해지실 거예요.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가족, 친구, 손주들과 함께 올 여름 모기와 건강하게 싸울 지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사실 모기는 여름철에만 잠깐 귀찮은 벌레가 아닙니다. 조용히 다가와 물고 가는 이 작은 곤충이 전 세계적으로 해마다 수십만 명의 생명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모기가 옮기는 대표적인 질병인 말라리아는 여전히 아프리카와 동남아 일부 지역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고, 우리나라 역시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게 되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말라리아는 철원이나 강화도 같은 접경 지역에서만 유행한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서울에서도 말라리아 경보가 내려지는 경우가 하나둘 생기고 있습니다. 도시에서도 모기와 그로 인한 질병의 위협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일반 모기가 아니라 얼룩날개모기라는 특정 종류의 모기가 이 병을 옮긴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기는 일반 모기와 달리 소리도 거의 없고 꼬리를 위로 들고 있어서 눈치채기도 어렵습니다. 그야말로 기습 공격을 당하는 셈이지요. 많은 분들이 이런 말 하십니다. 모기약 하나면 충분하지 않아. 모기장 쳐놓으면 되는 거 아냐? 그런데 문제는 이 방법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 모기약을 뿌려도 어딘가 숨어 있던 모기가 다시 나타나고 모기장 안으로도 작은 틈새만 있으면 어느새 들어와 있습니다. 게다가 손으로 눌러 터뜨리거나 손톱으로 십자가를 긋는 행동은 오히려 피부에 상처를 내고 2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78살 김정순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강화도에 계신 딸 댁에 며칠 다녀온 뒤부터 몸살 기운이 있었고 처음엔 감기려니 하셨지만 며칠째 열이 반복되며 병원에서 말라리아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김 어르신은 평소에도 모기 체질이라며 늘 모기약을 챙기셨지만 이번엔 얼룩날개모기라는 생소한 모기가 문제였습니다. 또 한 분의 사례입니다. 73세 조나모 어르신은 여름이면 항상 향수나 방향제를 뿌려 모기를 쫓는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모기가 좋아하는 향이 따로 있다는 사실은 모르고 계셨죠. 꽃향이 나는 방향제는 오히려 꿀을 좋아하는 모기를 더 끌어들일 수 있어 조 어르신도 땀과 향 때문에 모기를 더 부른 경우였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모기 퇴치법이 모든 상황에 통하지는 않는다는 사실, 이제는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모기를 완벽히 없앨 수는 없어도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과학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80살 어르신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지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엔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모기의 관심에서 멀어질 수 있는 방법들이 숨어 있습니다. 실제로 모기가 사람을 고르는 기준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바꾸면 물릴 확률을 줄일 수 있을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모기가 사람을 물게 되는 데는 분명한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운 나쁘게 걸렸다는 게 아니라 모기는 후각과 시각에 따라 목표를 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어도 모기에게 물릴 확률을 놀라울 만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첫째, 옷 색깔만 바꿔도 물릴 확률이 뚝 떨어집니다. 모기의 시력은 매우 약해서 강한 색상 구분을 잘 못합니다. 특히 검은색이나 남색, 보라색 같은 어두운 색 계열에 끌리는 반면 노란색이나 연두색 같은 밝은 색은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로 65세 이복순 어르신의 경우를 볼까요? 평소에 검은 바지를 즐겨 입으셨는데 모기만 보면 본인을 찾아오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노란색이나 밝은 회색 옷으로 바꿔 입어보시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머, 올해는 모기가 내 옆을 스쳐만 가더라고 하시더군요. 작은 차이지만 체감 효과는 컸다고 하십니다. 둘째, 땀과 냄새 관리가 핵심입니다. 모기는 사람의 땀 속에 있는 젖산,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농도에 반응합니다. 특히 신진대사가 활발한 사람, 운동한 직후 술을 마신 사람에게 더 잘 달려듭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다수의 연구를 통해 검증된 사실입니다. 78세 박영호 어르신은 저녁마다 걷기 운동을 하시는데 운동 후 그대로 마당에 앉아 계시곤 했습니다. 제가 운동 후엔 반드시 샤워를 하고 옷도 갈아입으세요 라고 조언드렸더니 며칠 후 요즘은 모기한테 잘 안 물려요 라고 웃으셨죠. 셋째, 모기가 좋아하는 향을 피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방향제나 향수를 뿌리면 모기를 쫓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게 오히려 모기를 부를 수 있습니다. 모기는 꽃향이나 달콤한 향기에 이끌려 꿀을 먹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미향, 바닐라향 같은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시트로넬라, 라벤더, 유칼립투스처럼 모기가 싫어하는 향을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82살 이정희 할머니는 장미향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셨는데 집안에 모기가 자주 들이닥친다고 하셨어요. 향을 바꾸고 환기를 자주 하도록 하자 모기 숫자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할머니는 사소한 게 이렇게 효과가 있는 줄 몰랐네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넷째, 방마다 전기 모기채나 모기 트랩을 구비하세요. 요즘은 타격이 정확하지 않아도 모기를 죽이는 자동 전기 모기채나 이산화탄소를 유인 향기로 흡입하는 방식의 모기 트랩도 있습니다. 특히 심야 시간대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께는 큰 도움이 되죠. 집안 곳곳에 설치해 두기만 해도 실내 모기 수가 크게 줄어듭니다. 80살 김재두 어르신 댁은 매년 여름밤마다 모기 전쟁을 치르셨는데 전기식 모기 트랩을 설치하신 후부터 올해는 잠이 참 편해졌어 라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손으로 모기를 잡으려다 상처가 나는 일도 없어져서 아드님도 굉장히 안심하셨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다섯째, 말라리아 같은 질환이 우려되는 지역 방문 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강화도나 철원처럼 과거 말라리아 환자가 많았던 지역은 여전히 경보 지역에 해당합니다. 이런 지역을 다녀오신 후에는 발열, 오한, 몸살 증상이 있다면 단순 감기라 여기지 마시고 꼭 병원을 찾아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말라리아는 감염 초기엔 감기와 증상이 비슷해서 방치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초기에만 잘 대응하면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진단이 늦어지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기에 강화도 다녀온 후 으슬으슬하다는 느낌만 들어도 병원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처럼 모기 퇴치는 무조건 뿌리고 잡는 데만 그칠 것이 아니라 생활습관, 옷차림, 향, 기계의 활용까지 종합적으로 접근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느 하나도 어렵지 않고 누구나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차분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모기와의 여름전쟁 준비만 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준비물부터 살펴볼까요? 집에 있는 것으로도 충분하지만 조금 준비하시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밝은 계열의 여름 옷, 특히 노란색, 연두색, 밝은 회색 등, 시트로넬라, 유칼립투스 등 모기 기피 향초나 방향제, 전기 모기채 또는 자동 모기 트랩, 각 방마다 한 개씩 비치, 항히스타민 성분 연고는 물렸을 때를 대비, 알코올 섭취를 줄일 의지와 실내 샤워 준비. 이제 단계별로 실행해 볼까요? 첫째, 외출하거나 실외 활동 시 옷차림을 밝게 바꿔주세요. 검정색, 남색 계열은 가급적 피합니다. 반팔, 반바지보단 얇은 긴팔, 긴 바지를 선택하시면 피부 노출이 줄어들어 효과적입니다. 아침이나 저녁, 그늘진 곳에서 활동할 경우 특히 옷 색에 신경 써야 합니다. 둘째, 실내에 들어오면 바로 씻고 옷을 갈아입는 습관을 들이세요. 운동 후, 외출 후, 마당 일 보신 뒤엔 반드시 샤워를 해주세요. 땀 냄새와 이산화탄소 배출은 모기를 부르는 가장 강력한 요인입니다. 샤워가 어려운 날은 물수건이라도 사용해 땀을 닦아내시고 환복은 필수입니다. 셋째, 향에 민감한 모기의 습성을 활용하세요. 방향제나 섬유유연제, 향수는 향 종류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꽃향, 바닐라향, 과일향은 피하고 시트로넬라, 유칼립투스, 라벤더처럼 모기가 싫어하는 향을 활용하세요. 천연 모기 기피 향초를 저녁 시간 거실에 켜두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전기 모기 트랩이나 자동 모기채를 적극 활용하세요. 각 방마다 한 개씩 비치하면 좋고 특히 침실과 거실은 꼭 설치하세요. 수면 중 모기에 물리는 걸 막기 위해 잠자기 1시간 전부터 작동시켜 주세요.
창문 근처나 어두운 구석에 놓으면 효과가 더 큽니다. 한번 설치해 두면 별다른 조작 없이도 24시간 보호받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섯째, 말라리아 위험 지역 방문 시에는 특별한 사전 조치가 필요합니다. 강화도, 철원, 파주 등 경보 지역 방문 시 긴팔, 긴바지, 밝은색 옷 착용은 기본입니다. 모기 기피제도 외출 전 팔다리에 발라주시고 땀이 나면 2시간에서 3시간 간격으로 다시 발라주세요. 귀가 후에는 반드시 샤워하고 의심 증상이 있으면 3일 이내 병원을 방문하세요. 특히 열이 주기적으로 난다, 오한이 계속된다면 말라리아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전기 모기채보다 자동 트랩이 어르신들께 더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모기를 직접 잡으려다 상처가 나거나 넘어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요즘은 충전만 해두면 스스로 작동하는 제품들이 많아 조작이 어려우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과 빈도에 대해 정리해 드릴게요. 샤워나 세안은 하루 2회 이상, 특히 운동 후 외출 후에는 바로 해주세요. 모기 기피제는 하루 2회에서 3회, 땀날 때마다 덧발라주기. 전기 모기채나 트랩은 하루 종일 켜두기, 특히 저녁 6시부터 새벽 6시까지 집중 사용. 밝은 옷은 외출할 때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지속적으로 입는 습관 만들기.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은 아무리 나이가 들었어도 체력이 부족하셔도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는 생활 지혜입니다. 모기에게 물리지 않기 위한 싸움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내 몸을 지키는 건강관리의 첫걸음입니다. 모기를 피하는 방법을 잘 익히셨다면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남았습니다. 바로 무심코 하는 행동 속에 숨어 있는 위험 요소들을 알고 조심하는 겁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모기 물린 자리에 십자가를 긋거나 꾹 눌러 참는다고 하시는데요. 이건 절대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그렇게 자극을 주면 피부에 상처가 생기고 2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상처가 잘 낫지 않기 때문에 작은 상처 하나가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물렸다면 긁지 말고 항히스타민 연고를 바로 발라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처법입니다. 또 한 가지, 향수를 뿌리면 모기를 막을 수 있다고 믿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모기는 꽃향기나 달콤한 향에 이끌립니다. 실제로 꿀을 먹고 사는 곤충이기 때문에 잘못된 향 선택은 오히려 모기를 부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향제나 섬유유연제, 화장품의 향도 꼭 살펴보시고 시트로넬라나 유칼립투스 등 모기가 싫어하는 향으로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자주 듣는 오해 중 하나는 집에 모기 한 마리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입니다. 그 한 마리가 말라리아 모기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얼룩날개모기는 조용히 숨어 있다가 자정 무렵 활동하는 습성이 있어 눈에 띄지 않게 침투해 물고 나갑니다. 따라서 모기 한 마리도 놓치지 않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수한 상황에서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면역력이 약한 분, 암 투병 중인 분, 심장이나 폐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모기 물림 자체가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고 감염성 질환에 훨씬 취약합니다. 이런 분들은 집안의 방충망, 창문, 배수구 틈까지도 꼼꼼히 점검해 주시고 실내 공기 순환기를 사용할 경우 모기 필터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술을 마신 뒤에는 모기에 더 잘 물린다는 사실입니다. 술을 마시면 몸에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나오고 호흡이 거칠어지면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늘어나 모기를 더 끌어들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마당이나 베란다에 앉아 계실 때 그 분위기와 달리 모기 입장에서는 잔칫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철 음주는 적당히 줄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효과를 높이는 생활 습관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창문엔 반드시 방충망을 설치하고 구멍난 부분은 바로 수리하세요. 이불, 커튼, 옷 등 어두운 색 섬유는 햇빛에 자주 말려주는 것도 모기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집안 화분이나 정원에는 물이 고이지 않게 주의하세요. 모기 유충은 아주 작은 물웅덩이에서도 번식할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모기를 많이 물린 날에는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2일에서 3일 몸 상태를 관찰하세요. 열이나 오한, 몸살 증상이 생기면 꼭 병원에 들러 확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생활 속 팁은 단순한 수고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은 내 몸과 가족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방패가 됩니다. 이쯤에서 실제로 변화에 성공하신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단순히 덜 물리는 걸 넘어 생활의 질 자체가 달라졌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지금 소개해 드릴 사례들은 모두 제가 직접 인터뷰하거나 병원에서 접한 분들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73살 김영수 어르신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 중인 김 어르신은 여름이면 잠을 거의 못 주무셨습니다. 밤만 되면 얼굴 근처에서 윙윙 소리가 들리는데 막상 불 켜면 안 보여서 속이 터지지요. 그런 생활이 몇 년째 계속되자 결국 만성 불면증까지 겪게 되었고 낮에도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는 말씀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조언드린 건 간단했습니다. 밤마다 침실에 자동 모기 트랩을 설치하고 전날 입은 어두운 옷 대신 밝은 긴팔 옷으로 교체하신 겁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는 꼭 가볍게 샤워하시고요. 3주 후 김 어르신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올 여름 처음으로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났어요. 이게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사람 사는 게 다시 시작된 느낌이에요. 두 번째는 88살 박순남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대전 외곽에 사시는 박 할머니는 손주들이 놀러오는 여름만 되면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애들은 늘 물리고 나도 물리고 밤새 긁느라 다들 퉁퉁 부어요. 무엇보다 어린 손주에게 항히스타민 연고를 자주 바르기도 꺼림칙하고 방향제 뿌리면 더 괴롭다고 하소연하셨죠. 이후 실내 환기를 자주 하시고 꽃향 대신 라벤더 계열 향초로 교체하셨고 마당 정리 시에도 밝은 옷을 챙겨 입고 땀을 닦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놀랍게도 올해는 손주들도 별로 안 물렸고 나는 하나도 안 물렸어요. 밤에 긁는 소리도 없고 우리 집이 조용해졌어요 라며 크게 웃으셨죠. 세 번째는 76세 김종학 어르신입니다. 강화도 근처에 텃밭을 가꾸시며 여름마다 모기와 싸워 오셨는데요. 술 한잔 하시고 나면 유독 많이 물리는 데다 몸살처럼 열이 오르기도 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김 어르신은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운동 후 바로 샤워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더불어 마당 작업 전에는 모기 기피제를 꼭 뿌리셨고 전기 모기채도 하나 더 마련하셨습니다. 그 결과 올 여름은 말라리아 걱정 없이 농사만 잘 지었어요. 몸도 덜 붓고 열도 안 나요. 덕분에 소일거리가 더 즐거워졌습니다. 라고 하셨죠. 이처럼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의 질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이야기만 들어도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생활 속 모기 퇴치 수칙을 꾸준히 실천한 가정의 모기 물림 확률은 약 50% 이상 줄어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회성 효과가 아니라 계절 내내 효과가 지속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모기 퇴치는 건강한 일상 회복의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잠을 편히 잘 수 있고 손주들과 마음 놓고 마당에서 뛰어놀 수 있으며 농사나 산책 같은 활동이 다시 기쁨이 되는 삶, 그게 진짜 변화입니다. 이야기를 쭉 들으시면서 아, 내가 놓치고 있던 게 있었구나 하고 느끼신 분들도 계시죠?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핵심 예방법 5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밝은색 옷을 입는 습관. 모기는 어두운 옷에 끌립니다. 노란색, 연두색, 밝은 회색 같은 색으로 여름을 대비하세요. 둘째, 외출 후나 활동 후엔 반드시 샤워하고 환복하기. 땀과 체취, 이산화탄소는 모기를 부르는 향입니다. 깨끗한 몸과 옷이 최고의 방패입니다. 셋째, 모기가 싫어하는 향 사용하기. 시트로넬라, 유칼립투스, 라벤더 향은 모기 퇴치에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꽃향이나 과일향은 피하세요. 넷째, 방마다 전기 모기 트랩 또는 자동 모기채 설치. 특히 침실과 거실은 꼭 챙기시고 저녁 시간부터 새벽까지는 작동 상태를 유지하세요. 다섯째, 말라리아 경보 지역 방문 후엔 몸 상태를 꼼꼼히 확인. 열, 오한, 몸살 증상이 있다면 감기라 넘기지 말고 병원 진료 꼭 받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이 중 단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지금 옷장에서 어두운 옷 하나 꺼내어 밝은 셔츠로 바꾸는 것. 밖에서 마당일 하신 뒤에 미지근한 물로 손발 닦는 것부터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그 변화는 정말 큽니다. 밤새 긁지 않아도 되는 편안한 잠, 손주가 물려서 울지 않는 조용한 저녁, 마음 편히 산책하는 즐거운 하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기 때문에 여름이 두려우셨던 분들, 이제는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아신 겁니다. 저도 여러분의 실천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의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지혜로운 노후 생활을 위한 정보를 정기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